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박스 뜯을 게 와가지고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목소리를 넣어서 영상을 촬영하려고 하니까 좀 어색하네요. 일단 바로 뜯어볼게요. 앨범이 드디어 왔어요. 진짜 얼마나 기다렸는지. 요게 예약 특전이었던 포토카드랑 포토카드 케이스인가봐요. 일단 저는 일본 앨범 세트 B를 시켰고요. 원래 처음에는 이 통상반 없이 요렇게 3개만 구매를 했었는데 세트를 구매하면 얘를 준다 그래가지고 바꿨어요. 진짜 돈이 거금이지만. 뭐부터 뜯어보지? 얘가 DVD랑 있는 거 보니까 얘가 B 버전인가? 응, 얘가 B다. 얘가 B? 응? 아, 얘가 D 버전인가? 그럼 일단은 얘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케이스도 진짜 너무 예쁘다. 패키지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진짜 너무 예쁘죠? 한국도 이렇게 뽑아주지. 자, 열면 얘는 요렇게. 얘가 CD, 얘가 DVD. 일본 앨범은 DVD가 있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뒷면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얘는 스티커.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다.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죠? 얘는 그냥 있는 건가? 그리고 요게 그냥 책자? 가사집. 이렇게 가사가 적혀있고, 여기도 멤버들 사진이 있구나. 너무 예쁘다. 일본 유니버셜 통상반 사면, 유니버셜 통상반 맞나? 그거 사면은 요 사진으로 포카가 있더라고요. 그거 진짜 예쁘던데.
너무 예쁘다. 이렇게 컬러풀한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하, 진짜 너무 예쁘다. 하, 미쳤다, 미쳤다. 진짜 너무 예쁜데? 다시 넣어놓고. 다음은 요거. 일단 아웃박스는 진짜 너무 예쁘다. 뒷면 요렇게. 와, 이미 트위터에 사진이 다 떠가지고 보긴 했는데 진짜 너무 예쁜데? 얘는 아까 그거랑 똑같은 거네요. 요거는 CD랑 포토북 있는 세트예요. 자, 포토북을 와, 여기 가사집이고, 와, 이 사진 미쳤다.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눈빛 봐요. 진짜 미쳤는데? 아, 근데 포토북이라 그래도 멤버 사진은 2장밖에 없는 건가? 아, 이 검은색 버전 진짜 미쳤다. 와, 윤기 오빠 말한 거 봐. 남준 오빠 왜 이렇게 얼굴살이 빠졌지? 왜 이렇게 말랐어? 가운데. 아, 뒤에 더 있구나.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사길 잘했다. 아, 진짜 눈빛 봐요. 진짜 미쳤다. 미쳤다. 와, 포토북 얘 미쳤다. 진짜 잘 샀다. 이 사진도 너무 예쁘고. 자, 다음으로는 얘. 아, 이거 뒤에 너무 귀여운데?
일단 아웃박스 앞면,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캐릭터 너무 귀엽다. 자, 대망의 진짜 이거 미쳤죠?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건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어떻게 진짜 이게 화양연화랑 똑같이 해놨잖아요. 이게 트위터에 떴을 때 진짜 미쳤다고 생각했는데 실물 보니까 진짜 더 미쳤어요. 미쳤다 미쳤다. 얘는 뒷면이 요렇게 생겼네요. 얘도 아마 CD랑 포토북 이렇게 CD 있고 이렇게 포토북이 있어요. 진짜 이것도 너무 예쁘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사집 있고 이렇게. 이거는 사진이 아까 처음 거랑 같은 건가? 다른 건가? 여기까진 같은 거 같긴 한데 다른 건가? 너무 예쁘다. 다르네. 아까 이건 못 본 거 같은데. 진짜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엽다. 미쳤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 진짜 이거 너무 귀엽다. 미쳤다. 이것도 포토카드 있었으면 일본 걸로 살 걸 그랬나봐요. 일본에서 살걸. 뭐가 다르겠어 했는데 진짜 너무 예쁘다, 이 사진들. 이 사진으로 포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떡해, 너무 예뻐. 미쳤어, 미쳤어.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쁜데? 이거 요렇게? 아니야. 얘도 넣어서. 아니, 지금 보통 제가 앨범 영상 언박싱을 찍으면 그래도 30분? 이렇게 넣는데 지금 너무 흥분해서 너무 빨리 봐가지고 지금 영상 촬영 시간이 지금 엄청 짧아요. 분량이 나올까 모르겠는데 얘는 이제 통상반. 얘가 원래 일본 거는 일본에서는 여기서 포토카드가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위버스에서 사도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깨져 있어요. 이거 뜯어가지고 교환이 될라나? 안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이거 깨져서 온 사람들이 꽤 되는 것 같던데 설마 깨졌을까 했는데. 이차. 자, 여기가 CD. 이 CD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CD가? 다른 애들보다 이렇게 구름이나 이런 모양이 들어가가지고 너무 예쁘다. 여기가 책자인데 요거에는 포토카드가 안 들어있나? 들어있다. 포토카드는 빼고 어디 보자. 빠졌나? 슉슉슉 빠진 것 같은데 요건 그냥 가사집만 있는 건가? 그러네요. 얘는 그냥 가사집만 있어요. 이렇게 있고 가사집에 포토카드. 아, 누가 나올라나? 아, 긴장돼. 놓고 얘는 아까처럼 요거 놓고 이렇게 놓고. 아, 뒤집어져 있네. 과연 누가 나올지. 뒤에 이름 안 써져 있겠지? 딱 뒤집어보면 짠! 오! 미쳤다! 대박! 미쳤다! 오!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떡해, 최애가 나왔어요. 미쳤다, 미쳤다. 와, 이거 진짜 최애 안 나오면 어떡하나 했는데 어차피 구하긴 했을 거지만 이렇게 한 방에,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너무 예쁘죠? 아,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이제, 아, 심장 떨려. 이제 얘를 뜯어볼게요. 오, 역시 이 사진일 것 같았어. 안 나와. 아, 안 나와. 나와줘. 자, 우선 남준 오빠부터. 오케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이 사진도 미쳤다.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떡해. 너무 예쁘다. 진짜 거금을 들여서 산 보람이 있네요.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잘 샀다. 이렇게 책까지 나와주고 사진들도 진짜 너무 예쁘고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떡해. 이렇게 일본 앨범을 다 뜯어봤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